자, 이번 앨범 성장통을 이야기하는 Growing Pain Part 원 Free라는 앨범명에 걸맞게 국힙 딸내미에서 국힙 언니스로 한층 성장한 모습으로 무대를 꽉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드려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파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개별 인사도 한 분씩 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전 영파씨의 요정 위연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파씨의 힙고 힙합 고양이 지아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파씨의 리더 정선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영파씨의 멋쟁이 막내 한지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영파씨의 기린 도은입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야, 기린이 더 길어진 것 같고 한층 더 언니로 뭔가 성장한 우리 멤버 다섯 분의 모습을 보니까 아, 빨리 무대를 만나보고 싶은데요. 일단 새 앨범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성장통이라는 의미의 Growing Pain을 타이틀로 한 미니 앨범인데요. 네 번째 이피 발매를 앞둔 지금 그 소감 어떠신가요?
네, 위연정입니다. 저희가 마카로니 치즈, 엑스엑스엘, 에이티스로 이어지는 음식 삼 부작을 마무리하고 새롭게 돌아왔는데요. 저희가 그만큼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릴 생각에 너무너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리더 선혜 씨의 이야기도 안 들어볼 수 없죠?
네, 정선혜입니다. 어, 앨범 공개까지 지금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번째 이피 Growing Pain Part 원 Free를 신나는 곡들로 가득 채운 만큼 무대에서 뛰어놀 생각에 벌써 너무너무 설렙니다.
아, 맞아요. 오늘 우리 기자님들 만나러 이렇게 무대 위로 등단을 하시는데 오, 발걸음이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예, 빨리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담겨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더 많은 이야기는 저희가 잠시 후에 또 나누도록 하고요. 포토타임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가지고 계신 마이크는 저희가 잠시 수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예쁜 모습을 또 사진에 담아야 하니까요. 자, 먼저 단체 촬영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기자님들 요청해 주실 건이 있으시다면 예, 주저하지 말고 말씀 주시고요. 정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부터 아, 좋아요. 가벼운 손인사로 와주신 기자님들께 네, 가볍게 인사드립니다. 좋아요. 편안하게. 자, 이어서 우리 영파씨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네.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네, 영파씨가 또 돌아왔습니다. 오 개월 만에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요. 이어서 우리 프라스, 프리스타일의 포인트 포즈 한번 가볼까요? 오, 이것이 바로 프리스타일이다. 우리 국힙 언니스들이 보여주는 자유로움, 자연스러움은 과연 무엇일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앨범 컨셉처럼 스웩 뿜뿜 한번 해보죠. 자유 포즈 한번 가봅니다. 아, 예. 이 자연스러운 것이 굉장히 참 어려운데 우리 다섯 멤버들은 영파씨의 무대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해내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Growing Pain의 프리스타일 노래에 걸맞게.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부터 역시 가벼운 손인사부터 출발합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의 시그니처 포즈. 어, 좋습니다. 영파씨의 모습을 담은 귀여운 포즈. 이어서 우리 프리스타일의 포인트 포즈. 음, 네, 귀여운 아, 손가락으로 또 자유로움을 표현해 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스웩 뿜뿜하는 자유 포즈 가봅니다. 어, 좋아요. 예, 우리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그렇죠, 살짝 대각선으로 바라보는 것도 어, 이 포즈를 취하는데 굉장한 팁이 되겠네요. 자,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역시 똑같이 가겠습니다. 먼저 가, 가벼운 손인사로. 네. 자, 이어서 우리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좋습니다. 우리 프리스타일의 포인트 포즈 이어가 볼까요? 오, 좋아요. 야, 이 성장통마저 뭔가 에이, that 다 먹어버릴 것 같은 이 멋진 언니들의 패기 좀 보십시오. 자, 우리 앨범 컨셉처럼 스웩 뿜뿜하는 포즈. 좋아요. 오, 예. 아, 좋습니다. 정면 중앙 쪽 봐주시겠습니까? 네, 정면 중앙 쪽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네. 자, 우리 손하트 한번 가볼까요? 예, 단체 하트 포즈. 좋습니다. 정면 중앙에 계시는 분들. 자, 이어서 정면 위쪽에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귀여운 손하트, 미니 하트, 볼 하트 모두 좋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되셨을까요? 네, 개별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연정 씨부터 시작하고요. 나머지 네 멤버는 잠시 옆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연정 씨 무대 중앙 위치해 주시고요. 자, 먼저 정면부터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가벼운 손인사로 먼저 시작을 해보죠. 우리 연정 씨는 영파씨의 메인 댄서죠. 아주 유니크한 캐릭터가 또 매력적입니다. 아, 또 고양이처럼 야옹거리는 독특한 목소리 톤으로 많은 팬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자, 이어서 귀여운, 어, 좋아요. 영파씨 시그니처 포즈 좋습니다. 자, 우리 프리스타일의 자유 포즈. 역시 우리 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좋고요. 몸을 살짝 왼편으로 틀어서 우리 기자님 쪽 오른쪽입니다. 기자님께 오른쪽. 자, 가벼운 손인사와 우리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자연스럽게 이어가고요. 또 프리스타일, 이것이 우리 영파씨만의 프리스타일이다. 아, 포인트 포즈도 굉장히 사랑스럽고 아주 눈에 익습니다. 귀여운 고양이 포즈. 네. 그리고 마지막 하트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좋습니다. 자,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 네, 기자님 쪽에서 왼쪽입니다. 자, 손인사 해주시고요. 네, 이어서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와 그리고 어우, 좋습니다. 예, 포인트 포즈죠. 우리 멤버들의 장난을 다 받아주는 아주 속 깊은 우리 연정 씨 하트 포즈. 네, 그대로 몸을 정면으로 돌려 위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정면 중앙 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 지금 서서 더 예쁘게 모습을 담기 위해 네, 네, 기자님들께도 한번 포즈를 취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연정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우리 지아나 씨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지아나 양의 개인 촬영. 팀 내 메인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지아나 양. 자, 정면부터 봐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가벼운 손인사와. 자, 좋아요. 귀여운 우리 영파씨만의 색을 보여줄 수 있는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담아봅니다. 우리 영파씨의 아기 고양이니까 귀여운 고양이도 한번 보여줄래요? 앙, 냐옹, 귀여워요. 네. 그리고 우리 프리스타일 포인트 포즈. Wow, wow, wow. 오, 너무나 멋집니다. 자, 이어서 귀여운 하트 포즈도 부탁드리고요. 네, 정면 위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어서 몸을 살짝 왼편으로 틀어주시고요. 우리 기자님 쪽에선 오른쪽입니다. 네, 좋아요. 가벼운 손인사와 자유롭게 우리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네, 밝은 성격이 아주 매력적인 우리 지나, 지아나 양. 지금 뭐 포토타임 가운데도 다 드러나 보이죠? 네, 우리의 포인트 포즈 프리스타일을 담아볼까요? 좋아요. 이어서 하트 포즈. 자, 이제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봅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가벼운 손인사와 네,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음, 우리 지아나 양만의 색깔로 또 아주 귀엽게 승화합니다. 자, 이어서 프리스타일 포인트 포즈. 어우, 이야, 표정 보세요. 예, 정말 이 성장통이 뭐예요 하는 느낌입니다. 자, 마지막 하트 포즈까지 마무리합니다.
네, 우리 팬 여러분들 또 기자님들께 사랑을 마구마구 보내드려볼까요? 고맙습니다. 우리 지아나 씨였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다음은 든든한 리더 정선혜 씨 모셔봅니다. 자, 든든한 리더이자 최고의 올라운더 우리 선혜 씨 무대 중앙으로 위치해 주시고요. 네, 역시 정면부터 시작합니다. 자, 가벼운 손인사로 시작하고요. 이어서 우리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네, 그리고 프리스타일 포인트 포즈. 정면 보시면서 살짝 위로도 시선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자, 왼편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우리 기자님들께는 오른쪽입니다. 자, 손인사하시고 네, 우리 영파씨만의 시그니처 포즈. 오, 또 멋진 글러브를 착용해 그런지 더욱더 이 영파씨만의 색이 도드라집니다. 이어서 포인트 포즈 가볼게요. 프리스타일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영파씨만의 프리스타일이다. 오케이. 자, 무대 위에서 정말 다양한 표정으로 많은 팬 여러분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우리 선혜 씨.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가벼운 손인사. 네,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요. 자, 이어서 프리스타일 포인트 포즈. 마지막 하트 포즈까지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정면 보시면서 하트 포즈 한 번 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혜 씨 고맙습니다. 잠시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우리 한지은 씨 모시겠습니다. 귀여움부터 성숙함까지 모두 갖고 있는 만능 막내 우리 지은 씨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역시 준비한 포즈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어, 이번 뭐 앨범 명과 타이틀곡에 맞게 아주 프리스타일을 장착한 멋진 아, 이 포즈들을 와, 하나하나 준비를 해오셨네요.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오, 멋지게 담아내는 이 포즈들에 와, 우리 기자님들의 플래시 세례가 연이어 터집니다. 이제 귀엽게 하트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아예 귀여워요. 네. 자, 살짝 왼쪽으로 몸을 틀어볼까요? 네, 우리 기자님들께는 오른쪽입니다. 자, 어, 좋아요. 자, 이어서 우리 프리스타일 포인트 포즈도 한번 네, 보여드리고 네, 우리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어허, 이것이 바로 영파씨입니다. 네. 자, 오른편으로 몸을 돌려서 우리 기자님들께는 왼쪽입니다. 자, 가벼운 손인사와 네. 아까 보여주셨던 볼하트, 손하트 뭐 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 애교 많은 햄스터로서 오늘 아주 포토타임도 굉장히 사랑스럽게 만들어주고 있는 우리의 지은 씨. 자, 정면 보시고 하트 포즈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네, 아까 잠깐 해주셨는데 정면 중앙 쪽 봐주시고 살짝 시선을 올려 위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갖고 있는 만능 막내인 만큼 우리 지은 씨의 이번 앨범에서의 활약 또한 기대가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은 씨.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멤버 남았네요. 우리 도은 씨 무대 위로 모십니다. 비주얼도 퍼포먼스도 정말 시원시원한 매력의 주인공 우리 도은 씨 무대 중앙에 위치해 주시고요. 정면부터 봐주시겠습니까? 네, 준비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어, 좋아요. 예, 우리 프리스타일이라는 타이틀곡이 정말 너무 잘 지은 게 뭐든 가능하잖아요. 예, 어떤 걸 해도 어, 프리스타일이니까 좋다, 최고다. 네, 칭찬받을 수 있는, 아, 너무 좋습니다. 이 자유분방함이 또 우리 영파씨와 닮았죠? 네, 좋아요. 자, 이어서 몸을 살짝 왼편으로 돌려. 역시 준비한 포즈들. 우리 프리스타일의 포인트 포즈. 네. 자, 오, 우리 시그니처 포즈. 그리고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겠다는 우리 하트 포즈. 네, 좋습니다. 몸을 살짝 오른편으로 돌려. 네, 우리 기자님들께는 왼쪽이네요. 포인트 포즈. 프리스타일입니다. 예, 이번 타이틀곡명에 맞춘. 이어서 어, 우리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좋아요. 네. 자, 이어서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우리 영파씨의 기린이지만 사랑스러움은 너무너무나 주머니에 넣고 싶어요. 예, 좋습니다. 자, 정면 위쪽도 한번 보시면서 하트 부탁드릴까요? 네. 자, 많은 팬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응원 주신 만큼 또 열심히 무대로 보답하는 영파씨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포토타임을 통해서.